보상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4대 보험도 안 해줘. 고용이 왜 이렇게 불안해. 아포칼립스. 저번에 한번 푸른 마녀 카드 나왔다가 못 드신 분 있었거든요? 저번에? 오케이. 처음은 제가 끊는 걸로. 판금이 나왔는데, 자, 1000. 자, 이게 뭐야. 어깨. 상관없어. 자, 일단은 풀풀 하나 나왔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오케이, 오케이. 첫 스타트 내가 끊었다. 상위랑 하위를 둘 다 여기서 먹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은근히 또 약간 그런 일말의 약간, 기대감? 그런 게 좀 있어가지고. 혹시 신발도 여기서 나오지 않을까, 혹여나. 그런 약간 살짝 약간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아, 좋아요. 오늘 드랍률 좋아. 내가 한번 싹 쓸어보자. 시기 땡겨보자, 오늘. 오케이. 두 번째. 얼불보. 2000. 좋아요. 오늘 한번 시계 땡겨보자, 오늘. 못 먹는 날이 잘 먹는 날도 있어야지. 그럼. 좋아, 좋아. 한 6000으로 시간에 쳐보자. 아, 오늘 끝나고 터멀이나 할까? 저 터멀 개하고 싶은데, 맨날 지금. 아, 이거, 영어는 더럽게 못하고. 끝나고 터멀이나 해야겠다, 진짜. 오랜만에 쉬니까. 아, 미친, 저거 뭐야? 신발이야? 아, 왜 신발이 또, 아, 왜 또 85짜리 나와? 미친 거 아니냐? 90도 다 찜임인데. 아까 초반에 마소 신발 나온다고 하신 분 계시지 않았나요? 아, 이거 뭐야. 찜도, 똥도 나왔어. 아, 저 미치겠네. 아니, 이게 왜, 아, 왜 방금 신발이 85. 그러게. 아니, 그건 아니에요. 옛날에 한번, 이거 처음 했을 때 한번, 많이 먹은 적이 한 번 있었어요. 단 한 번.
목걸이 이거, 아, 루크바였으면 좋았을 텐데. 차공모 일단 뭐 사용하지 못합니다만은, 아, 차공목이 나왔어요. 와, 똥무도 나왔네. 차공모. 자, 오케이, 4개. 오케이, 오케이, 많이 먹었다. 4개면은 오케이, 오늘 다 먹었어, 분량. 딜 나와요 라고 물어봐요. 가뜩이나 저는 삼무탐도 아니고, 그리고 저것도 아니다 보니까, 황홀도 아니다 보니까 저 7제 올라가면 진짜 많이 물어보겠다. 뭐야 이거. 아, 가브 메탈라인. 그리고 받읍시다. 천년? 천년 찾고 있었는데, 이씨. 블랙포멀. 아, 그래, 갖고 가. 자, 한갑. 갑에 중보 떴어요? 헐. <laughs> 그러기도 쉽지 않은데. 어? 어호. 어? 오잉? 오잉? 이거 막. 오! 오! 오, 정마반 없는데! 와! 와, 물소리도 없는데! 오케이. 오, 일단 정마반. 오, 이거 싱글레이드에서 쓰겠다. 싱글레이드에서. 오케이. 정마반 나왔습니다. 오예. 하셨는데, 마소 연고신데, 마소 바지만 11개 드신 전설의 그분. 지금도 던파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진짜 그분 대단했는데. 또 나왔다 이러면서. 아이씨. 크림슨 로드. 다행이다. 이거 우럭대에 나왔으면 좀 고민 좀 했을 텐데. 차라리 다행이다, 여기 나와서. 크림슨 로드. 차라리 여기 나와서 다행이다. 뭐 좋긴 합니다만은. 굳이, 그러니까 레압이라는 거, 그러니까 레압 아바타라는 아바타가 존재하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그 아바타 구매하실 때 물어! 아, 이거 스펠번? 안 써. 어글픽이네요. 스펠번.
주고 또 주고 이벤트를 해서 4개를 구매하면은 저 칭호, 껍데기 칭호 하나 줬었어요. 저거를 아무나한테 하나 줘가지고 저렇게 돌릴 수 있는 칭호를 줬었는데, 저는 그때 4개를 구매를 해서 이 친구한테 줬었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정말. 이번 오라는 글쎄요, 한 60일 가지 않을까요? 어린이날 때문에 금방 사라질 수도 있겠다. 어린이날에 또 패키지 나와야 되니까. 아우! 천청운검. 똥 묻었네요. 85짜리 똥이 굉장히 자주 묻어 나오네. 여기까지 해서 85짜리가 굉장히 똥이 자주 묻어 나옵니다. 90대는 뭐 개뿔도 없네요. 해봤네, 5판. 한 3년 전에. 3년 전에 마지막으로 5판 해보고 그 다음부터 안 해봤어. 뭐 앞에 올렸는데? 우와! 우와! 방금 신발 갈았는데 벨트 나왔다. 왜 자꾸 마소를 주는 걸까, 이렇게? 왜 이렇게 자꾸 마소를 주세요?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마소 벨트. 아, 괜찮아요. 네. 요새 저는 진짜 당연히 루크 안 찾아서 사용하니까 마소헤드로 쓰자. 그걸 쓰고 있었는데 자기 혼자 클리어한 거야. 그거 가지고. 그러니까 애들이 이제 그거 보고 혼자 클리어했네? 야, 근데 잠깐만. 야, 쟤 뭔가 아, 오기일에 꽃 버섯 없었으면은 오기일 3셋, 있으면은 오기일 둘. 중복 아니었으면 좋겠네. 오기일 나왔습니다. 아, 근데 이거 뭔가 논란이 될 그럴 여지가 있는 말이라서 아껴야 돼. 말을 아껴야 된다고. <clears throat> 오기일 글쎄요. 그렇게 던파에 광키까지 사용해가면서 키키까지 사용해가면서 게임하신 분이 던파를 이렇게 쉽게 놔줄까?
그래, 요새 최근 들어 자꾸 그렇게 불미스러운 사건이 있네. 아, 차공목. 아, 있어요. 네. 얼공 풀셋이고요. 얼공. 와, 지금 에픽 개 많다. 차공목, 그 다음에 칼날목. 오.